가시죠. 이렇게 이렇게. 빨리 가야 됩니다. 늦으면 안 돼요. 광고주님도 기다리시고 우리 대상도 기다리고 있어요.
떨리세요?
아니요? 왜 떨릴까요?
오늘 점심 드시고 오셨어요?
아, 못 먹었어요.
점심 드시고 오셔야죠.
괜찮아요. 마음만으로도 배부릅니다.
국민이 선택한 좋은 광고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이십팔 회 국민이 선택한 좋은 광고상 티비 부문 대상 동화약품 활명수 오늘도 잘 소화하세요 캠페인 광고회사 오리콤. 네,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기분 어떠세요?
기분 좋지요. 대상인데요. 지문이 너무 많이 묻었어요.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작년에도 저희가 받았었어요. 작년에 근데 인쇄 광고로 받아서 이번에는 한참 동안 기다려가지고 제일 늦게 상을 받았습니다. 너무 기분이 좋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. 다 사장님 덕분입니다.
야, 일어나, 이제 아침 먹어. 살 뺀다고 굶지 말고. 어? 뭐 합격? 야, 너 뭐 먹고 싶어? 어.
다 왔어.
어, 밥은 먹고 들어오는 거야? 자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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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뭐야.
잘 좀 챙겨 먹어.
마음만으로 든든합니다. 오늘도 잘 소화하세요. 부채표 활명수.
엄마! 나왔어! 엄마 거 꼭 챙겨 드세요.
아이, 너 늦었어. 얼른 가.
엄마 점심은? 아직도 안 드시면 어떡해. 엄마, 우리 이제 갈게.
저녁 먹고 가.
아유, 됐어. 우리 집에 가서 먹으면 돼. 엄마 쉬어.
잠깐만. 이거, 이거.
힘들게 엄마는.
마음만으로 든든합니다. 오늘도 잘 소화하세요. 부채표 활명수.